얘가 어떻게 돌더라? 잠깐만. 오, 아. 야, 첫 판부터 총검이긴 합니다만은 첫 판부터 에픽 나왔어요. 셀, Celestial Pressure 중검이죠? 이거는 트러블 슈터 그건데, 그 스위칭 무기인데 시작부터 총검이라니. 반갑습니다. 오! 뭐야? 법석이야? 또? 뭐야 오늘? 법석 왜 캐릭마다 나와? 아 제발 얘는 로제타 있어요 제발. 나머지 하나도 로제타 하나만 있어요 제발. 아 이거 안 돼요. 아, 보인다 여기 여기 보인다. 패 보인다 패. 아, 패눈. 네 번째 법석은 패눈이네요. 다행이다. 크, 로제타 최하급인 거 봐. <laughs> 좋아. 쩔 하면 좋긴 한데 귀찮아서 맨날 안 해가지고. 신청곡 오늘도 받을까? 오! 세 번째 도딱이 아니지, 도적이지, 도적. 도적추 서킷 세레브레이트. 이게 이제 마창의 크림슨로드랑 같은 옵션이죠. 강화를 하면은 음, 데미지가 늘어나는 그런 옵션입니다. 결국 십이 강까지 만들어야 좋아 저건. 버서커도 저거는 쩔할 수 있지 않을까? 버서커도? 지금 자수풀 황홀풀이잖아. 삼신기에다가 자수풀 황홀풀 상신기 성검이면은 십사, 십사 인절 할 수 있지 않나? 어? 뭐야? 저 뭔데? 뭔데 찜빔인데 뭔데 저게? 내가 뭐 해놨는데? 목걸이? 카프리냐? 반짝임이냐? 아, 카프리. 내가 카프리 진짜 찜빔 해놨었지? 오, 이거 짜이맨이 쓰기 힘들긴 한데, 짜이맨이 쓰기 좀 많이 힘들긴 한데 그래도 뭐 펠러스보다 낫지 않을까?
카프리네요. 카프리. 맞아. 내가 그때 반, 목걸이 다 찜해놨었지. 아, 무카물. 오, 야, 하루에 이 찜빔은 제가 던파하면서 처음 먹어보네요. 하루에 이 찜빔은 제가 처음 먹어본다. 와, 내 던생 역사상에 하루에 찜빔을 두 번 먹을 줄이야. 어? 드랍률 실화냐? 토템이냐? 반투냐? 아니, 반투란다. 그 뭐야, 그 또 또 까먹었어, 오이도. 아하하하, 또 풍운내우야. 좋아요. 다섯 번째는 풍운내우. 드랍률이 어마어마한데? 입니다. 음. 자, 육십 장짜리. 아, 저거는 솔직히 진짜 뒤에가 훨씬 나아요. 어떻게 하더라? 이건가? 아야. 어? 이, 이건가? 이게 뭔, 이게 뭔 스킬이야? 아니, 뭐 이거 선딜 왜 이렇게 길어? <laughs> 뭐, 선딜, 선딜 뭐야? 실화냐? 이거 뭐지? 어휴, 이거 뭐 누르면 빨라지고 그런 거 있나요? X 버튼 누르면 빨라지고? 이 뭐야? 뭐야 이건? 어? 소환 또 하는데? 어? 저거 복마전 아니야? 이게 뭐지? 아, 이게 이각이구나. 아! 오, 첫 판부터 에픽입니다만은 사용할 수는 없네요. 글레이프니르. 어, 무게 하나 나왔으면 좋겠다 진짜. 딘 호크모른가 뭔가 하는 거. Z를 눌러요? 오케이. 첫 에픽 글레이프니르. 아, 이거 갈갈이 해야 되는데. 아, 잠깐만. 엔지, 엔지. 갈갈이 하고 와야겠다. 기본 평타로만 때리는 스킬은 아닌, 그런 건 아닌 것 같고. 이거? 데미지가 세진 않네요. 이건 뭐지? 어? 이거 그거 아니야? 무한의 제단에 나오는 거? 아가레가 쓰, 아가레스가 쓰는 거 아닌가요? 오! 오기일이다. 어, 두 번째 에픽은 오기일. 아, 좋아요. 어, 시작부터 하나 쓸 수 있는 거네. 마딜한테 오기일은 진짜 말 그대로 꽃이죠. 개꿀. 오기일이다, 오기일. 똥 묻었냐? 아, 똥 묻었네. 얘는, 얘는 뭐지? 아, 얘 경감 마스터리구나. 오케이. 그래도 뭐 일단 오기일. 신기하다. 왜 하필 좋은 거 많은데 천도 있는데 왜 하필? 어, 공속 개느려. 공속, 야씨, 공속 사 점 오 퍼센트 실화냐? 아니, 뭐, 노합이니까 할 말은 없, 없습니다만은. 이속은 빨라서 다행이네. 도적이라. 뭐야, 이거 대검을 내려 찍는 거 멋있다, 이거. 어? 오! 어, 플로터의 기억! 이거, 이거, 이거 그거 아니야, 이거? 암속 아니야?
오, 암속이다! 오! 오예, 세 번째 플로터의 기억. 아, 캐속의 영향을 받아요? 진짜? 공속이 아니고? 아, 맞다. 얘 찜빔, 찜빔 해야 되는데 잠깐만요. 기본적으로 옛날에는 어뱅이 진짜 마령 마신 펫이라고 많이 욕먹, 욕이란다. 많이 그거 했었는데 맨날 마신 펫이라고. 어뱅이 어뱅이가 뭔, 뭔 캐릭이죠? 마신 펫이에요. 맨날 그랬었는데. 어, 뭐야. 아! 아! 아, 나는! 아! 아, 씨. 아, 이거! 뭐야, 못 껴? 에, 낄 수도 없네, 이거? 아, 차크라 에퍼 착용 가능. 광검 같은 건가 보네, 이거. 아, 자템인데 낄 수도 없어. 아, 난 쿠노이치가 아니야. 와, 진짜 할 거 더럽게 많네. 공속 사 점 오 퍼센트. 뭐, 공속 안 받으니까. 어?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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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제발, 뭐냐? 뭐냐? 어? 하드금 신발? 어? 이런 개. 그래도 제발 구십 대라. 메탈라인. 까! 아, 진짜 홀리 헬 끝나자마자 진짜 귀신 같다, 귀신 같아. 와, 진짜 홀리 헬 끝나자마자 바로 다음날인데 지금. 저거라도 끼자. 그, 저 뭐야, 스위칭에 차임 발라야 되는 거, 그거 때문에 지금 사실 아직도 살짝 거부감이 있어요. 어? 나왔다. 뭐냐? 아, 캐, 뭐야 이거, 캐논? 아, 우, 우유, 황금 캐논. 아까 우유 얘기했더니 우유 나왔네 진짜. 우유 캐논. 음, 필요 없어. 짜이는 주랭이도 아니고요, 워로드도 아닙니다. 그 자이언트라고 남자 grappler 쓰지 않고요. 그래서 던파 내에서 세라로 판매할 수 있는 건 그 정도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굴비라고 불러야 돼. 안 그러면 영상 먹어요, 여러분들.
선고가 좋아요. 앙그라는 그 암초댐 십 퍼센트가 그렇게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아, 만화 증강. 야, 팔십 제네. 무슨, 뭘 하는 게 좋냐고요? 아, 죄송합니다. 사는 게 아니고 뭘 하는 게 좋냐고. 어... 이거 누가 필요 된다 그러지 않았어요? 뭐지? 낚인 건가? 레전드 셋? 그러면은 슬슬 안톤 가시면서 이제 부캐를 주는 거죠. 뭐야 이건? 와, 이것도 팔십 제 아니야? 빛의 심판자? 이거 팔십 장착 아니야? 팔십 제? 와, 이거 씨, 옛날 듀랭이 아무도 안 키울 때 많이 봤었는데.